여러분, 새해가 이제 곧 밝아옵니다. 한 해 동안 참으로 힘든 한 해, 나라적으로도 힘들고 어렵고 또 개인적으로도 힘들고 어려운 다사다난 한 해를 보냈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 안에서 희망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따라서 볼까요? 하나님과 함께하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됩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면 나의 미래는 찬란합니다. 성령님과 함께하면 나는 매일매일 모든 면에서 좋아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는 존귀한 자입니다. 성도야, 너는 존귀한 자다. 사탄아, 나는 존귀한 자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가라, 물러가라, 물러가라. 저와 여러분은 존귀한 자처럼 생각하고 존귀한 자처럼 꿈꾸고 존귀한 자처럼 믿고 존귀한 자처럼 말하고 존귀한 자처럼 행하면 모두 다 존귀한 사람이 됩니다. 저는 오늘 2025년 새해 행복한 삶을 누리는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지난주에는 너는 행복한 사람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따라서 볼까요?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성경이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이 성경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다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올해 한 해도 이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모든 복이 다 내게 주어졌다고 믿고 여러분이 늘 감사하며 찬양하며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새해 때마다 꼭 이 예화를 씁니다. 오늘도 여러분에게 제가 말씀드립니다. 이 정체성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느 거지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거지에게 말합니다. 너희 소원이 무엇이냐? 내가 세 가지만 이야기하라. 내가 너희 소원을 들어주리라. 그래서 거지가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내가 바가지를 가지고 밥을 얻으러 다니고 국을 얻으러 다니면 바가지가 자꾸 금이 가서 새고, 그리고 제가 밥을 제대로 동냥을 못합니다. 그러니 저에게 철 깡통을 하나 주십시오. 그래서 철 깡통을 하나 줬어요. 그래 두 번째 소원이 뭐냐? 하나님, 철 깡통은 비가 오고 국물이 나중에 묻으면 녹이 슬어서 이걸 쓸 수가 없으니까 녹이 슬지 않는 전천후 알루미늄 깡통을 하나 주십시오. 그래 세 번째 소원이 뭐냐? 하나님, 내가 밥을 가져오고 국을 얻어올 때 자꾸 식어가지고 식은 밥과 식은 국을 먹으려니까 내가 이거 식지 않는 보온으로 된 그런 깡통을 하나 주세요. 이 거지가 하나님 앞에 소원을 세 가지를 간구했는데 다 뭘 구했어요? 철깡통, 알루미늄 깡통, 보온 깡통만 구하고 말았다는 거예요. 굉장히 의미심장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제가 하는 이야기가. 내가 하나님 앞에 누군가라는 존재 자체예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입니까? 거지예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입니까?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나의 존재에 대해서, 신분에 대해서, 아이덴티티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다. 저와 여러분이 왕같은 제사장입니다. 하나님 앞에 올해 그래 사랑하는 아들 딸아, 내가 너에게 무슨 소원을 들어주랴. 그렇다면 여러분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깊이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내용은 느헤미야가 마지막 이 13장으로 느헤미야가 끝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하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 그 비결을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세 가지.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첫 번째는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살아라. 뭐라고요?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살아라. 두 번째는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게 살아라. 그럼 목사님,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고 사는 방법이 뭘까요? 오늘 본문에서 느헤미야는 그걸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하나님 앞에 철저히 십일조를 드리라. 세상 사람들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안 드리잖아요. 또 하나는 철저하게 주일을 성수해라. 주일을. 이게 하나님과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세상 사람과 구별된 삶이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십일조 안 드리고 주일 교회 안 오잖아요. 이게 구별된 삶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철저하게 무릎으로 인생을 살아라. 무릎으로, 기도함으로. 이 세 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에 고스란히 기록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보통 그렇게 말합니다. 행복을 가지고 사는데 행복을 지키기가 더 어렵다라는 말이 있어요. 내게 하나님께서 명예와 권력을 주고 또 잘 살게 되면 그 잘 사는 가운데 그것을 지키기가 더 어렵다라는 말이 있어요. 느헤미야가 13년 동안 예루살렘을 통치했습니다. 그리고 약 한 1년 동안 그 바사국 페르시아에 가서 일을 보고 오는 중에 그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도자가 없자 말씀을 다 등져버리고, 그리고 이방인과 섞어서 살고 이방 풍습을 따라서 살고, 제사장도 이방 사람들과 그 자식들을 결혼시키고, 그리고 하나님의 창고에는 이방인 사람들이 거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십일조도 안 드리고 주일도 성수하지 안식일도 지키지 않고 자기 멋대로 살았습니다. 그것을 오늘 느헤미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하고 정말 행복하게 사는 비결이 어디 있는가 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영어로 해피를 해피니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해피니스는 happen이라는 단어에서 왔어요. 우연히 일어나는 그런 로또와 같은 것이 원래 해피예요. 행복이에요. 그런데 정확한 표현은 이 행복을 blessing이라고 말합니다. 내가 지난 주일에 얘기했습니다. 이 blessing은 블러드, 피 흘림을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가 회복될 때만이 진정한 뭐가 있어요? 행복이 있다, 그 말이에요. Blood, bleed, bless, blessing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오늘 느헤미야가 페르시아에서 다시 와봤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다 떠났어요. 오늘 그것을 가르쳐 줍니다. 첫 번째, 행복한 삶의 비결은 하나님 말씀을 다시 붙들고 시작해야 한다, 그 말이에요. 느헤미야 13장 1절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그날 모세의 책을 낭독하여 백성에게 들렸는데 그 책에 기록하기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거기 줄쳐볼까요? 그날 모세의 책을 뭐라고요? 낭독했다라는 말이요. 모세의 책이 뭡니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모세 오경입니다.
이 책을 다시 붙들고 살라고 낭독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모세의 책을 낭독하여 백성에게 들려주었다 이 말입니다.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라. 말씀을 붙들고 살아라. 여러분, 제가 21일 새벽기도에 여러분 진행을 하는데 거기에 매일 읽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신약 성경 일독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렸습니다. 꼭 읽어보시고 신약 성경을 21일 동안 일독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꼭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이 한 해를 살아가는 그런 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백성에게 들렸는데 그 책에 기록하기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 총회에 뭐라고요? 들어오지 못하라. 그 암몬 사람 줄쳐봐요. 모압 사람 이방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이방인이 들어오면요, 이방인 풍습과 이방인 종교적인 그런 것들을 가지고 오기 때문에 타락합니다. 그래서 구별돼야 돼요. 그래서 이방 사람들과는 섞이지 말라 그 말이에요. 왜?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자, 2절 넘어갑니다. 같이 읽을까요? 이는 그들이 양식과 물로 이스라엘 자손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저주하게 하였음이라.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그 저주를 돌이켜 복이 되게 하셨다 하였느니라. 여러분, 그 모압과 암몬 사람들이 발람이라는 사람을 거짓 선지자를 타가지고 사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40년 동안 지나갈 때 저주를 선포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오히려 저주를 바꿔서 축복으로 행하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자, 3절 같이 읽습니다. 백성이 이 율법을 듣고 곧 섞인 무리를 이스라엘 가운데서 모두 분리하였느니라. 여기 중요한 말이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여러분 모세 오경을 읽혀드리고 낭독하고 그리고 말씀대로 살라고 선포하자 백성들의 마음과 행동이 움직였어요? 안 움직였어요? 움직였다는 겁니다. 봐요. 어떻게 했습니까? 백성이 이 율법을 듣고 섞인 무리, 암몬, 모압, 이 섞인 무리를 이스라엘 가운데서 모두 어떻게 해요? 분리라는 단어 출처봐요. 분리시켰다. 구별시켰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안에 있는 모압과 암몬 족속을 다 뽑아냈다는 거예요. 분리시켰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살자. 이렇게 그들이 말씀의 부흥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4절 같이 읽습니다. 이전에 우리 하나님의 전에 방을 맡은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와 연락을 있었는데, 여기 보십시오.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는 어떤 사람입니까? 모압과 암몬 사람이잖아요. 이방 사람이잖아요. 같이 섞여 살았어요. 이거 끊어내라는 말이에요, 이제. 자, 5절 말씀 봐요. 도비야를 위하여 한 큰 방을 만들었으니 그 방은 원래 소제물과 유향과 그릇과 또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11조로 주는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또 제사장들에게 주는 거제물을 두는 곳이라. 하나님 앞에 성전에 그 방을 두어서 백성들이 가져오는 그 제사 드리는 그런 거제물, 소제물도 두고 그 다음에 11조를 가져오는 곡식도 다 거두는 그 방인데 이 이방 사람을 방을 만들어서 주었단 말이죠. 제사장이 제사 드리는 사람 아닙니까? 그것을 느헤미야가 경고하고 있는 거죠. 자, 6절 같이 읽습니다. 그때에는 내가 예루살렘에 있지 아니하였느니라. 바벨론 왕 아닥사스다 32년에 내가 왕에게 나아갔다가 며칠 후에 왕에게 말미를 청하고, 여기 보십시오. 예루살렘에 있지 않았어요. 약 1년 동안. 그럼 그때 이런 사단이 나왔다는 말이죠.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떠나버리고 그리고 이방인들과 섞여 살고 구별된 삶을 살지 않았다 이 말입니다. 자, 7절 같이 읽습니다. 예루살렘에 이르러서야 엘리아십이 도비야를 위하여 하나님의 전뜰에 방을 만든 악한 일을 안지라. 그게 진짜 악한 일이라고 깨달은 거죠. 자, 8절이요. 내가 심히 근심하여 도비야의 세간을 그 방 밖으로 다 내어 던지고 명령하여 그 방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전의 그릇과 소제물과 유향을 다시 그리로 들여놓았더라. 원상복귀한 겁니다. 원상복귀. 예? 자, 우리 10절이요. 내가 또 알아본 즉 레위 사람들이 받은 몫을 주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직무를 행하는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각각 자기 밭으로 도망하였기로. 자, 11절이요. 내가 모든 민장들을 꾸짖어 이르기를 하나님의 전이 어찌하여 버림받 되었느냐 하고 곧 레위 사람을 불러 모아 다시 제자리에 세웠더니, 자, 12절이요. 이에 온 유다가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11조를 가져다가 곳간에 드림으로. 거기 11조라고 줄쳐볼까요?
분리된 삶이, 구별된 삶이 세상 사람과 다른 게 뭐라고요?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리는 거예요. 십일조를. 여러분, 말라기서 3장 10절 말씀을 찾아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말라기서 3장 10절 같이 읽습니다. 구약 제일로 마지막에 있어요. 같이 읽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자, 11절 12절 같이 읽을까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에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꼭 깨달을 것이 이 십일조와 돈에 관련된 건데요. 십일조는 돈에 관련된 거고 안식일은 시간에 관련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이 무엇보다 돈 관리와 시간 관리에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과 구별된 삶을 살기를 기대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돈 관리, 시간 관리에 승리하면 모든 삶의 영역에서 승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돈 관리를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십일조 실천은 무엇보다 우리 소유가 우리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 것임을 의식하게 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십일조 정신을 가르칠 때 가장 큰 의미로 강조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 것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10분의 1만이 하나님 것이고 나머지는 내 것이라는 말이 아닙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 것인데 그 중에 10분의 1을 온전히 구체적으로 구별하여 주께 드림으로 그 나머지 10분의 9까지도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그 부분까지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성도가 만일 10분의 1도 드리지 못한다면 우리는 그가 10분의 9를 주의 뜻대로 사용하며 살아가는 인생을 살 수 있다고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자기 백성의 행복을 위해 생애를 바친 지도자로서 무엇보다도 이 십일조 회복을 열망한 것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이 십일조를 드림으로 하나님께 구별된 인생을 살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안식일 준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모든 시간이 일주일 7일이 모두 주의 것입니다. 그러나 그 중에 하루를 구별하여 주를 예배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로 보냄으로 나머지 6일의 주인도 하나님이신 것을 인정하고 날마다 매 시간 시간을 주의 기뻐하시는 뜻대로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어떤 성도가 일주일에 하루인 주일도 주의 뜻대로 구별하여 사용할 줄 모른다면 우리는 그 나머지 6일을 주의 목적을 따라 시간 낭비 없이 선용하리라는 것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느헤미야가 우리가 구별된 삶이 어떤 삶이냐? 십일조와 안식일 준수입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20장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0장 8절, 9절, 10절, 11절 같이 읽어볼까요? 출애굽기 20장 111페이지 있습니다. 구약 같이 읽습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거기 줄쳐봐요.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뭐라고요? 복되게 했다. 복되게. 거기 줄쳐보세요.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구별했다. 여러분, 안식일 날은, 주일날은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복을 받는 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복을 받고 저와 여러분이 나가서 세상에서 넉넉히 이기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제가 어떤 청년에게 성경의 중요성을 가르칠 때 한 청년이 이렇게 반문했습니다. 목사님, 이렇게 성경을 붙들고 산다고 돈이 생기나요? 직장이 생기나요? 애인이 생기나요? 이때 제가 그 청년에게 이런 대답을 했습니다. 한 가지 분명한 약속을 할 수 있네. 만일 자네가 이 말씀을 붙들고 산다면 그때부터 이 말씀이 자네를 붙들어 인도할 것일세.
제가 어느 청년에게 전도했더니 그 청년이 교회에 나갈 수 없는 이유를 이렇게 말했습니다. 목사님, 주일에 제가 여가를 즐겨야 합니다. 스포츠도 해야 되고 취미생활도 해야 되고 여행도 다녀야 되고 할 일이 너무 많아 교회를 갈 수 없습니다. 저는 이런 제안을 하고 싶었습니다. 주일 한 예배를 온전히 드리시고 다른 한 예배에서 봉사를 해보십시오. 그리고 주일 반나절 정도는 가족들과 함께 가정예배를 드리시고 가족들과 의미 있는 대화도 나누시고 또한 여유가 있는 대로 경건한 독서와 휴식 시간을 가지시면 어떨까요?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주일은 정말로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올해 2025년은 꼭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 시간을 하나님 것을 하나님께 드릴 줄 아는 사람이 6일간을 구별되게 그 시간을 쓸 수 있어요. 물질도 10가지를 하나님이 주었다면 한 가지를 하나님께 드려야 그 9가지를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물질을 쓸 수가 있어요. 이게 바로 구별된 것이라고 오늘 느헤미야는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본문 다시 13장 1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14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이여, 이 일로 말미암아 나를 기억하옵소서. 내 하나님의 전과 그 모든 직무를 위하여 내가 행한 선한 일을 도말하지 마옵소서. 세 번째는 저와 여러분이 행복한 삶을 사는 비결이 뭐라고요? 기도로 살아야 돼요. 기도로. 무릎으로 살아야 돼요. 여러분, 느헤미야서 1장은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졌다는 이야기를 듣고 기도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서 13장 마지막 장도 기도로서 모든 사역을 마칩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새해에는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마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직장에 갈 때도 기도로 직장 생활하고 나올 때 기도로 마치고, 사업장에 갔을 때 기도로 키를 열고 나올 때 기도로 키를 닫고, 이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철저하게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보면 어떨까요? 자, 넘어가서 우리 30절, 20절, 22절 말씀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22절 같이 읽을까요? 내가 또 내 사람들에게 몸을 정결하게 하고 와서 성물을 지켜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라 하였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나를 위하여 이 일도 기억하시옵고 주의 크신 은혜대로 나를 아끼시옵소서. 기도하고 있잖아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크신 은혜로 나를 아끼시옵소서. 자, 마지막 기도입니다. 자, 21절, 31절 같이 읽습니다. 31절. 또 정한 기한에 나무와 처음 익은 것을 드리게 하였사오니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 거기 줄 쳐볼까요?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 여러분, 이런 기도할 수 있을까요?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내게 복을 주옵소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2024년 어떻게 기억하고 있을까요? 2024년 하나님 볼 때 여러분 어떻게 기억하고 있을까요? 회개할 부분이 있으면 철저하게 회개하고 이제 2025년을 새해를 여러분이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게 사는 비결 무엇입니까? 철저히 말씀 중심으로 내가 살아야 되고, 그리고 구별되게 살아야 돼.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지 말고, 세상 사람과 다른 게 뭐라고요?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주일을 꼭 지키고, 또 세 번째는 뭐라고요? 일하기 전에 기도하라. 신문이나 잡지나 다른 책을 읽기 전에 성경을 읽어라. 세상 사람과 대화하기 전에 꼭 하나님과 대화하라. 이겁니다. 오늘 하나님 나를 기억하셔서 내게 복을 주옵소서. 내 하나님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 과연 이 기도를 할 수 있는 분이 몇 분이나 될까요? 하나님 나를 기억하셔서 내게 복을 주옵소서. 우리는 허물투성이고 너무나 죄 덩어리이기 때문에 감히 이런 기도를 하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바꿔서 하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볼까요? 주여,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 성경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저와 여러분은 그런 사람입니다. 이 성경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복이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성경을 들어보실까요? 이 성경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런 사람입니다. 이 성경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복이 바로 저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붙들고 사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올해는 하나님의 시각으로 나를 바라보세요. 하나님의 시각으로, 내 시각으로 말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나를 바라보고 저와 여러분이 한 해를 출발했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게 사는 비결 세 가지. 첫 번째가 뭐라고요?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살자. 두 번째는요, 구별된 인생을 살자. 구별된 인생, 세상 사람과 구별된 게 뭐라고요? 11조를 드리고 주일을 반드시 지킨다. 세 번째는 뭐라고요? 꼭 무릎으로 살아가는 한 해가 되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2024년을 다 뒤로 하고 이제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새로운 한 해, 하나님이 준비한 한 해 맞이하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다시 붙들기를 원합니다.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삶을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11조를 드리고 주일을 성수하고 그리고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축복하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